자, 5번을 봅시다. 자, 5번 문제는 조립제법을 이용해가지고, 자, 다항식 요놈을 x 더하기 2로 나눈 거죠. 그때 ABC를 구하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한번 해보죠. 자, 여기는 뭐죠? 앞에 계수 적죠. 계수는 2, 3, 마사, 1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는 요 값 0 되는 값 마이너스 2 되겠죠. 이렇게 2는 내려오고 곱하면 마사, 더하면 마1, 곱하면 2, 내려오면 마이너스 2, 곱하면 4가 되니까 이 값은 5 되겠죠. 따라서 보면은 마이너스 2가 A가 되고, 그리고 마이너스 4가 B가 되고, 2가 C가 되고, 그죠? 5가 E가 되고, 마이너스 2가 D 되겠네요. 이것들 다 더한 거니까 쭉 더해가면 어딥니까? 더해가버리면 요거 음수는 마이너스 8이고 양수는 7 되니까 값은 마일 되겠죠. 답은 2번 되겠네요.